네, 오늘의 코인 금요일 시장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지영의 인사이트로 함께 하고 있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될 이지영 앵커이고요. 자, 오늘도 제가 다양한 정보들 모아 모아 왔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밤 마감된 시장에 관한 분위기부터 살펴보시면서 오늘 이 시간도 하나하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뉴욕 증시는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도 영 점 영삼 퍼센트의 작은 하락세를 나타냈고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소폭의 하락세를 나타내면서 마감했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에서는 고용 보고서를 기다리면서 관망세가 좀 짙어진 모습인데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에 역시나 금리에 관한 우려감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소폭의 조정세를 겪긴 했지만 여전히 금리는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에 와 있다라는 부분들이 또 시장 자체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데 충분해 보였습니다. 달러는 다행히 소강 상태를 보였고요. 원달러 환율도 다시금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시장의 유동성을 확대시키기에는 역시나 부족한 수치다라고 보여지고요. 골드 같은 경우에도 연일 하락하면서 천팔백삼십 달러 선까지 내려선 모습이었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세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뉴욕 증시 대비해서는 그래도 좋은 움직임들을 보여줬던 암호화폐 시세였는데 비트코인 간밤에는 살짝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주일 상승률 기반으로는 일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을 나타내고 있지만 사실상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일 퍼센트대의 낙폭을 보여줬기 때문에 현재는 이만 칠천사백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더리움 역시도 소폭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천육백십육 달러 선으로 천육백 달러 선을 겨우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사실 시장에서 또 리플에 관한 호재가 있었지만 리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역시나 큰 상승률은 없었습니다. 영 점 오이 달러로 사실상 에스이씨와의 첫 번째 소송이 이겼던 그 가격 전 가격으로 현재는 머물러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솔라나 코인이 카르다노 에이다의 시총을 여전히 앞서고 있는 모습인데요. 솔라나 최근에는 좀 급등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사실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솔라나 코인에 관한 유동성이 급감하긴 했었는데 현재 이 에프티엑스 사태는 소송이 계속해서 진행 중이고 샘 뱅크먼 프리드에 관한 어떤 집행들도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는 만큼 솔라나 코인 자체에 관한 다시 한번 가치가 인정이 되어가면서 이십이 달러 선까지 올라온 모습이고요. 뒤를 이어서 카르다노 에이다가 영 점 이육 달러 선에서 머물러 있는 모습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 잠깐 살펴보자면 사실 도지코인은 근 한 달 동안 크게 변동성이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또 일론 머스크 코인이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일론 머스크의 추가적인 발언이 없었기 때문에 도지코인 자체의 유동성도 크게 돌고 있지 않다라는 분석들도 커뮤니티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서 이제 트론과 톤코인이 현재는 시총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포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뉴욕 증시 대비해서는 양호한 흐름들 나타내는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시나 체크해봐야 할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 만큼 잠시 뒤에 이지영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오늘도 정보들 다양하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잠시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네, 오늘의 코인 이지영의 인사이트로 함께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긴 연휴는 여러분 잘 보내셨을까요? 연휴 끝나고 또 단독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연휴 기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 크게 변동성은 없었지만 약간의 호재들도 좀 포착이 됐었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crypto 시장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체 금융시장에서 crypto 시장의 위치는 어느 정도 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첫 번째 주제는요. 지금 주목해야 할 다섯 가지 알트코인에 관한 이야기 오늘은 준비를 했습니다. 뭐 사실 불장 대비해서 알트코인 랠리다라고는 볼 수 없는 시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 유의미한 on-chain 지표가 좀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외에도 뭐 다른 코인들에 조금 주목을 해보거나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코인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셨던 투자자분들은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통해서 그 힌트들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이코 보고서들 하나하나 조금 살펴보면서 현재 시장의 시점들 어떤 위치에 와 있는지에 관해서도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이코 보고서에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알라메다 갭이라는 용어를 좀 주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알라메다 갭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사실 우리가 에프티엑스 사태를 겪고 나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축소됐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큰 충격이기도 했었고 암호화폐 시장을 그저 조금 깊게 알고 있지 않았던 분들에게도 이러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굉장히 큰 리스크로 다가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유동성이 굉장히 축소가 됐었는데요. 그 유동성들 자체를 우리가 체크를 해보면서 하나하나 이야기들 나눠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유동성이 상당히 크게 축소가 됐다라는 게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유동성이 축소된 사태를 우리가 알라메다 갭이다라고 일컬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 다시 한번 이 유동성이 회복이 되느냐의 여부에 관해서는 아직까지 회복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차트를 통해서 보이실 겁니다. 마지막 차트의 선을 주목을 해보시면 역시나 시장 자체는 에프티엑스 사태의 충격들이 다시 한 번 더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알라메다 갭이 다시 한번 회복이 되느냐의 여부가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는 조금 더 중요한 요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들어보면서 우리가 다음 지표도 계속 살펴볼 텐데요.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씨브이디 지표를 한번 보자면은 이 씨브이디 지표다라고 한다면은 어, 누적 거래량을 나타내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이 누적 거래량 지표가 사실상 큰 폭으로 플러스로 전환이 됐다라는 게 좀 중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 큰 폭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게 최근 들어서 시장 자체의 거래량들 또 유동성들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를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전체 시장 자체의 범위를 놓고 봤을 때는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은 축소가 되었지만 최근 들어서 최근 근 한두 달간의 유동성 지표를 보자면 유동성이 상당히 늘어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비트코인 유동성이 코인베이스에서 또 유독 많이 늘어갔다라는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카이코 보고서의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느껴지는 게 사실 지금 국내 증시도 그렇고 또 뉴욕 증시도 그렇고 증시 자체의 유동성이 굉장히 축소가 된 상황입니다. 역시나 국채금리에 관한 부담감들, 금리 인상에 관한 부담감들 때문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암호화폐 거래량이 늘어가고 있다라는 건 그래도 이 시장 대비해서는 이 시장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씨비디 지표까지 같이 살펴보실 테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체 시장에 관한 유동성 중에서 어떤 코인들이 많은 유동성을 가지고 있을까에 관한 카이코 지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렇게 팔로우를 해보시면 될 텐데요. 자, 이 지표를 보시면 역시나 단연 일 등은 비트코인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지표 자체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는 지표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볼 만한 그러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에이알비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러한 성적을 보였다라는 부분들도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거는 엘티씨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엠엔티 등이 있고요. 톤코인 역시도 삼십칠 위로 떨어졌는데 이전 대비해서는 그 유동성이 굉장히 축소가 됐다라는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이 시장의 유동성 중에서 어떤 코인의 유동성이 가장 높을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에 관해서는 역시나 비트코인이 일 등을 달리고 있고요. 에이알비 그리고 우리가 엘티씨와 비트코인 캐시 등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톤코인 같은 경우에는 살짝은 암울하게 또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계속해서 또 지표를 살펴볼 텐데 어, 제가 오늘의 주제로 가지고 왔었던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알트코인 다섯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그러면은 현재 어떤 알트코인들을 조금 주목을 해봐야 할지의 여부들을 이제 센티멘트에서 분석을 한 자료인데요. 지표 자체가 살짝은 복잡스럽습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할지는 또 저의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설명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제 비트코인 등의 주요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던 최근 시장에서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알트코인들은 충분히 있었다라고 해석이 되는 시점입니다. 자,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인가라고 조금 체크를 해본 그러한 지표가 현재 보이고 있는 지표인데요. 예, 암호화폐 분석 업체인 센티멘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캐시와 스무스 러브 포션과 마스크 네트워크와 레버 파이낸스 그리고 시빅이라는 이름의 알트코인이 눈에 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이제 센티멘트에서는 이러한 코인들을 주목을 해봐라라고 이야기를 했는지에 관해서도 그 이유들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지표들 자체가 on-chain 데이터 주소가 증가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on-chain 주소가 증가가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장에서 좀 어느 정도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이 주소가 증가를 했다. 암호화폐 시장은 또 주소를 팔로우 해볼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이 주소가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상 이러한 알트코인들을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주목해 볼 만하지 않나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센티멘트 on-chain 사이트에서 가지고 온 다음 지표가 있는데요. 그 지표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서 저랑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주목을 해봐야 할 알트코인이 있는데 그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스무스 러브 포션과 마스크 네트워크, 그리고 레버 파이낸스와 시빅이라는 이름의 알트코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지표로 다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될 수 있을 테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코인들 중에서 그나마 우리에게 친숙한 코인이다라고 한다면은 비트코인 캐시와 또 마스크 네트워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추가적인 유동성들 확장에 좀 주목을 해보시면서 이 시장을 조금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조금 주목할 만한 뉴스가 하나 있어서 오늘 이제 작은 이슈로 가지고 왔는데요. 블랙록의 전 임원에 관한 그런 뉴스입니다. 자, 다음 장을 바로 한번 살펴보자면 블랙록의 전 임원이 또 인터뷰 하나를 했는데 지금 비트코인에 관한 현물 이티에프는 승인의 여부가 아니라 시기의 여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사실상 승인을 내주긴 할 건데 지금 전반적인 금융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관한 승인은 내주기는 할 텐데 그 시기가 언제가 될 것이냐가 사실은 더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전 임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관한 승인에 무게를 두고 있어서 이 만약에 아니라 언제 조금 주목을 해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은 언제쯤 승인이 날 것인가? 우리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구 개월에서 뭐 십이 개월 혹은 십 개월까지도 승인이 지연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인식들이 시장에 많았는데요. 어, 정작 이제 블랙록 측에서 혹은 또 이 전 임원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뒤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데이터를 조금 집계를 해보고 또 다양한 또 전문가들의 의견을 취합을 해보니까 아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승인이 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제 에스이씨 자체가 관행적으로 너무나 노골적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거부하기보다는 어, 더 협력적인 접근법을 제시하면서, 그래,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승인은 내줄 텐데 그러면 우리가 어, 원하는 이러한 규칙들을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다라는 또 협의를 통해서 어, 본인들의 조금 입맛에 맞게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승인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화 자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왔다라는 것 자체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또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에스이씨가 이렇게 스탠스를 바꿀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나 그레이스케일과의 소송이 졌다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계속 반려해왔는데 법원 측에서 그게 굉장히 어찌 보면은 어, 합당하지 않다라고 판결이 나온 거죠. 그에 따라서 이제 이티에프 승인은 언젠가는 해줘야 할 텐데 그 승인의 시점 자체를 언제로 보고 있느냐가 또 시장에서는 중요한 하나의 트리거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이 전 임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레이스케일의 신탁 제품이, 어, 신탁 상품이 빠르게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바뀔 수 있다라는 가능성, 그리고 두 번째로는 블랙록이 그중에서 또 가장 많이 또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들까지도 함께 이야기를 덧붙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주목해 볼 만한 거는 만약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나게 된다면 시장의 유동성이 얼마나 들어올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들도 좀 덧붙였습니다. 천오백억에서 이천억 달러의 유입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만큼 또 시장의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또 염두를 해두시면서 투자 계획 세우실 때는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의 여부들과 또 그 시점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한 부분들까지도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우리가 또 주목할 만한 알트코인과 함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에 관한 이야기들 같이 들어봤습니다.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면서 또 거시경제 흐름들 같이 한번 저와 살펴보실 텐데요. 자, 이지영의 인사이트 오늘 두 번째 주제는요.
채권 대신 이곳에 돈이 몰린다라는 분석들 오늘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채권 시장에 관한 논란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 사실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인사이트를 통해서 저는 한 달 전부터 이런 채권 시장에 관한 우려감들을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역시나 우리가 우려할 만한 사항들이 현재는 펼쳐지고 있습니다. 미 정부는 계속해서 채권 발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 주만 하더라도 상당한 양의 채권 발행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우리가 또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단순히 이 투자 시장을 조금 떠나는 게 맞을 것인지에 관한 여부들도 여러분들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뉴욕 증시 잠깐 한번 다시 살펴보실 텐데 이 부분은 제가 집어드렸던 부분이긴 하지만 잠깐만 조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지수 자체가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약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부분들 다들 아실 테고요. 어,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국채금리에 관한 수익률인데 오늘 아침에 마감됐었던 십 년물과 또 이 년물 국채 수익률 다음 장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십 년물과 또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어, 오늘 그리고 어제는 살짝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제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오월 달과 또 시월 지금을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래리 서머스라고 이제 미국의 전 재무장관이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칠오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다라는 발언을 했을 때 또 많은 이제 투자 시장에서는 반대 여론도 많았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왔었는데 사실 사 점 칠 퍼센트를 훌쩍 넘어섰죠. 사 점 팔 퍼센트까지 넘어선 상황이고 또 이 년물은 오 퍼센트를 여전히 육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단기 금리의 역전 현상 역시도 시장에서 우려감이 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파이낸셜 타임즈의 또 이야기들이 있어서 그 이야기들도 조금 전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어, 오늘 아침, 그러니까 미국 현지 시간으로 아침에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 이 고용 보고서 자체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게 고용 보고서를 최근에 좀 주목을 하는 이유가 우리가 투자 시장에서 연준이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릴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동결을 할 것이냐 혹은 언제 인하가 들어갈 것이냐가 사실은 시장에서 좀 중요한 요소가 됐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고용 보고서가 너무 예상치를 웃돌게 나온다면은 그거 역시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월가의 컨센서스보다 훨씬 적게 나오게 된다면 그거 역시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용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경기 침체다. 그럼 우리가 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지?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 라는 이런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어, 이런 투자 시장, 금융시장의 유동성을 축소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그와 반대로 훨씬 많이 뜨겁게 나온다면은 이제 연준에서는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쪽으로 나오더라도 진퇴양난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월가에서 현재 얘기하기로는 고용보고서는 컨센서스대로 나와야만 한다. 적당히 나와야지만 어떤 충격도 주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의견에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파이낸셜 타임즈의 헤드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일단 이 채권 시장 자체가 금융시장에 현재 지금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까지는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당황하신 투자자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재무부가 이제 국채를 추가적으로 쏟아내게 될 테고 시장 자체는 이제 국채 이런 수익률들 때문에 이 시장이 이례적으로 겪지 못했던 일들을 겪으면서 또 다양한 전략들을 우리가 세워봐야 할 시점에 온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 미국 재무부가 국채를 또 한번 쏟아내는데요. 일단은 초단기물부터 삼십 년물까지 무려 오천삼백억 원치를 발행을 하고요. 순 발행액은 팔백오십억 달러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발행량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채권 수익률을 더 드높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관한 우려감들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월가 일부에서는 이제 국채 발행량 증가는 어쩔 수 없는 요인이기 때문에 페드가 정책을 바꿔야 한다라고 조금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긴축 정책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갈 경우에 일단 우리가 어떤 포지션도 잡을 수가 없는 더 위험한 리스크들이 다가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걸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미국이 계속해서 이제 재정 적자를 겪고 있고 국채 발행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들은 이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렇다면 이제 페드의 정책을 바꿔야 하는 시점이 오고 있다라는 새로운 의견들도 시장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경우에는 이 채권 매도세 자체가 페드가 자산 감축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헤드라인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자, 일단 페드의 이런 양적인 긴축, 그러니까 돈을 뿌렸던 것을 다시 걷어들이는 정책 자체가 장기 금리를 높이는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고요. 일단 페드 자체가 이러한 긴축을 멈출 생각이 없기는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국채 금리가 고공행진을 하게 되고 국채에 관한 가치가 떨어지게 된다면 페드 역시도 이러한 투자 시장의 눈치를 볼 수밖에는 없다라는 것이 또 이러한 업계의 이야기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 자체는 국채 금리 상승에 관해서 페드가 금리 인상을 멈출 것이냐의 여부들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고용 보고서에 관한 또 결과들에 따라서 페드의 스탠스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작 가장 힘들게 정책을 해나가고 있는 건 페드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시점입니다. 사실 이제 파월 연준 의장에 관한 의견들도 현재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계속해서 이러한 상황들을 체크를 해볼 수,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기사를 또 보여드리면서 오늘 인사이트 좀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어, 하나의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있었습니다. coincast의 헤드라인으로 걸렸던 기사인데 일단 채권 시장의 혼란으로부터 안전한 피난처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선택했다라는 그러한 헤드라인입니다. 어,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 달러 랠리를 향해 가고 있었을 때 사실 뉴욕 증시가 굉장히 급락을 했던 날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미국 국채에 관해서 이제 수익률이 굉장히 고공행진을 하면서 미 국채에 관한 트레이더들 역시도 국채 시장에 관해서 흥미를 좀 잃어가고 있는 시점에 투자자들이 안전 피난처로, 즉 고수익을 바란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안전한 자산이다라고 눈을 돌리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한 투자 조사 회사는 비트코인의 시장 시, 신호 자체를 중립에서 강세로 업그레이드했다라는 내용까지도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전통적인 금융시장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또 주식과 채권 거래의 대폐로부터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는 게 crypto 시장이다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달러의 상승 자체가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당연히 좋진 않겠지만요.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국채 불안감에 따라서 어떤 투자자들은 암호화폐 시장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같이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지영의 인사이트도 여기서 마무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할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